이번 시간에는 단수와 복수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단수는 한 개나 한 명, 복수는 두 개나 두 명 이상을 나타내는데 명사는 단수와 복수 형태를 가질 수 있습니다. 명사는 사람이나 사물의 이름을 말하는 것으로 명찰을 생각하면 쉽게 이해가 될 거예요. 교복에 있는 명찰은 그 사람의 이름을 나타내잖아요. 마찬가지로 명사는 어떤 사람이나 사물의 이름을 나타냅니다. 이 명사는 크게 셀 수 있는 명사와 셀 수 없는 명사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. 말 그대로 개수를 셀 수 있으면 셀 수 있는 명사고 그렇지 않으면 셀 수 없는 명사입니다. 명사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더 자세히 살펴볼게요. 이 시간에는 명사는 이름을 나타낸다는 것과 셀 수 있는 명사와 셀 수 없는 명사로 나뉜다는 것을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. 그렇다면 단수와 복수는 셀 수 있는 경우에만 해당되겠죠. 한 개인지 또는 두 개나 그 이상인지는 개수를 세어봐야 알 수 있으니까요. 이렇게 셀 수 있는 명사는 단수와 복수 형태로 나타낼 수 있는데 규칙이 있습니다. 단수는 명사의 원래 형태를 쓰는 것이기 때문에 따로 공부해야 할 부분은 없어요. 하지만 복수일 때 명사 형태는 달라져서 규칙을 알아야 합니다. 규칙을 살펴보도록 할게요. 첫 번째, 대부분의 명사는 s를 명사 뒤에 붙입니다. 두 번째, 명사의 끝이 s, x, ch, sh면 명사 뒤에 es를 붙입니다. 세 번째, 명사의 끝이 f나 fe면 f나 fe를 v로 바꾸고 명사 뒤에 es를 붙입니다. 네 번째, 명사의 끝이 자음 플러스 y이면 y를 i로 바꾸고 명사 뒤에 es를 붙입니다. 공식을 잘 암기해 주세요. 그런데 규칙에서 예외의 경우들이 있어요. 영어 문법이 어려운 이유는 이런 예외들도 공부를 해야 하기 때문인데요. 꾸준히 그리고 열심히 복습을 하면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으니 힘을 냅시다. 다음은 복수 형태를 만들 때 규칙에서 예외되는 명사들입니다. 꼭 기억해 주세요. 규칙은 공식이기 때문에 외워야 해요. 오늘 배운 내용은 잊지 않도록 잘 암기해 주세요.